네, 시작하겠습니다. 41페이지 모의고사 8회입니다. 자, 1번 볼게요. 유기적 구조의 특징만으로 묶인 것. 자, 넓은 직무 범위와 모호한 책임관계. 이거는 유기적 구조가 맞죠. 고층 구조, 비대면적인 관계는, 자, 뒷문항, 고층 구조, 비대면적인 관계는 기계적 구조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넓은 통솔 범위, 그 다음에 수평적인 조직이니까 유기적인 경우 조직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동태적인 조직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수평적인 조직이다 보니까 통솔 범위는 넓게 가지고 있죠. 높은 팀워크, 복합적인 과제를 수행하게 되죠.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자, 융통성 있는 규칙과 작은 절차, 단순하고 분업적인 과제, 그 다음에 안정된 환경에 유리한 거는, 자, 융통성 있는 규칙과 적은 절차는 이거는 유기적 교구의 특성이죠. 그렇지만 나머지 뒷문장 단순하고 분업적인 과제, 안정된 환경에 좋다라고 하는 거는 기계적 구조를 설명하고 있죠. 4번 표준 운영 절차, 성과 측정이 가능하고 명확한 조직 목표와 과제, 이거는 기계적 구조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그러면 유인물에 보시면 유기적인 구조와 기계적인 구조, 러비라는 학자가 정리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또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서에 공부했던 내용보다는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의 참고 자료로 드렸는데요. 자, 먼저 기계적인 구조요. 조직의 모습을 쉽게 바꾸기 어려운 정태적인 조직을 기계적인 조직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장점, 예측 가능하죠. 효율적으로 일하고요. 합리성을 높이는 조직입니다. 자, 좁은 직무 범위, 분명한 책임관계. 왜냐하면 기계적인 조직은 직권적 의사결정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책임관계가 명확하고요. 표준화가 높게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표준적인 운영 절차를 가지고 있고요. 공식적인 대인관계, 그 다음 몰인간적 대면관계, 계층제를 갖고 있고 비대면적 관계, 고층구조, 사다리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또 상황 조건을 보면 명확한 조직 목표, 과제가 주어지고요. 그거를 구성원, 조직 부서가 나눠서 분업해서 일을 하게 되고 단순한 과제죠. 어려운 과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성과 측정이 가능하고 안정된 환경에 좋고요. 그 다음에 동기부여를 경제적인 요인으로 하게 되죠. 그래서 금전적 동기부여를 하고요. 권위의 정당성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권위의 정당성이 확보라는 건 뭐냐면 권위를 갖게 되는데 직위에서 부여하는 합법적인 권한을 갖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정당성이 확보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공식적이면서 수직적인 조직관계를 갖고 있고 직권화된 의사결정 권한을 갖고 있고요. 엄격한 규칙, 많은 절차를 가지고 있어서 표준화된 프로토콜을 가지고 구성원들을 manage하기 쉬운 조직이 기계적인 조직이고요. 의사소통이 위에서 아래로만 내려가는 하향적 의사소통인 수직적 의사소통이 일어나고 부서 간의 업무들이 매우 독립적이죠. 통솔 범위는 이건 공부했었어요. 좁죠. 계층제는 좁습니다. 상대적으로 유기적인 조직은 환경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죠. 그래서 유기적인 조직은 동태적인 조직의 대표적인 걸 설명하고요. 직무범위 넓고요. 모호한 책임관계 가지고 있고 적은 규칙 절차, 그 다음에 비공식적이고 인간적 대면관계, 분화된 채널.